안녕하십니까. 번덕뜰 농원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번덕뜰 농원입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난동마을이 보입니다. 난초가 많아서 난동마을입니다. 당산나무가 보이고요. 그 뒤에 있는 당동마을이 보입니다. 여기 저기는 예전에 남악제를 지냈던 그런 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당자 당동마을이고요. 화가마을이 있습니다. 그 뒤로는 구례 읍내가 보입니다. 네, 저곳 뒤에 있는 산이 오산인데요. 패러글라이딩 활강장이 있는데 구례의 남쪽에 있는 패러글라이딩 활강장입니다. 그쪽으로 지금 섬진강이 흐르고 있는데요. 저기 계곡으로 하동, 악양 거쳐서 남해 바다로 흘러갑니다. 저쪽은 토지면에 속하고요. 뒤쪽에 있는 백운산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차장이고요. 둘레길 코스가 이어집니다. 저 빨간 지붕 있는 곳으로 가는데요. 우리 집 이쪽으로 집 쪽으로도 올라갑니다. 이곳 지초봉, 이쪽 카페, 번덕뜰 카페의 모습인데요. 이곳을 지나서 저 생태숲으로 올라가면요. 저기 우측으로 나무 계단이 보입니다. 그쪽으로 올라가서 저기 패러글라이딩 활강장, 구례 북편에 있는 패러글라이딩 활강장입니다. 저기를 넘어가면 산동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약 50분 거리 정도 되고요. 해발은 600고지 정도 됩니다. 여기는 구례 지리산 정원, 구례 생태숲이 있는 곳입니다. 저 비석이 보입니다. 지리산 정원. 이 산 너머에가 생태숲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번덕뜰농원, 지금 쉴만한 물가 숙소 되겠습니다. 네, 저기는 온동마을입니다. 따뜻한 온자, 온수가 난다 해서 온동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온당리고요. 이와 같이 네, 여기는 우리 농장입니다. 솔송버섯을 키우고 있고요. 굼벵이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터는 야영지입니다. 텐트촌을 이렇게 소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놀러 오십시오. 네, 테라스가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번덕뜰 농원이었습니다.